중국의 대표적인 스마트폰 업체인 화웨이가 신제품 메이트 칠십 시리즈를 출시하면서 자체 두뇌와 운영체제, 그러니까 오에스로 서방의 제재를 넘어서 이 스마트폰 굴기에 나선다라고 대대적으로 떠들고 있습니다만은 이 모든 시도들이 사실상 빛 좋은 개살구라는 평가가 나왔습니다. 와이타임스가 이 문제를 짚어봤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홍콩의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는 일 일 화웨이가 메이트 칠십 시리즈 스마트폰을 출시했지만 판매량은 전작인 메이트 육십의 수위에 미치지는 못할 것이라 그러면서 이는 화웨이의 새로운 스마트폰 모델에 들어가는 독자 개발 프로세서가 서방 제품에 비해서 품질이 떨어지는 것이 그 원인이다, 이렇게 보도했습니다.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는 이어서 지난 십일월 이십육일 심천에서 열린 행사에서 화웨이그룹의 리처드 유 총동은 화웨이의 새로운 스마트폰인 메이트 칠십에 대해 역사상 가장 강력한 메이트폰이라면서 대대적으로 선전했다 그러면서 그럼에도 메이트 칠십 출시를 세계 최대 연례 쇼핑 축제인 광군제 이후로 돌연 연기된 이유에 대해서는 전혀 언급하지 않았다라고 전했습니다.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는 또 화웨이는 메이트 칠십 시리즈를 출시하면서 인공지능 에이아이 기능과 자체 개발한 모바일 운영 시스템인 하모니 오에스 넥스트를 강조하면서 이 시스템의 성능이 지난 제품인 메이트 육십보다 사십 퍼센트 정도 업그레이드된 제품이라고 소개를 했지만 전문가들의 평가는 전혀 그렇지 않았다라고 밝혔습니다. 캐나다 반도체 리서치 회사인 테크인사이트는 지난 십일월 이십팔일 발표된 보고서에서 화웨이의 메이트 칠십 시리즈는 하이실리콘이 개발한 기린 구공일공 및 구공이공 모바일 프로세서를 특징으로 하고 있는데 이들 제품들은 퀄컴과 미디어텍의 최신 제품들보다 성능이 훨씬 떨어진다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이 보고서에서 테크인사이트의 애널리스트인 팽팽과 린다 수이는 하드웨어 개선과 새로운 에이아이 기능에도 불구하고 출시가 지연되고 칩셋 업데이트로 인해서 판매에도 부정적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고 지적했습니다. 테크인사이트는 이어서 메이트 칠십이 칩을 업그레이드 한다고 해도 중국 지역 외에서의 판매는 극히 제한적일 것으로 보이는데 그래서인지는 몰라도 화웨이 측에서도 메이트 칠십 시리즈의 해외 판매 계획은 밝히지 않고 있다라고 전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카운터포인트 리서치는 메이트 칠십 시리즈의 총 출하량은 수명 주기 동안에 총 천만 대를 넘어설 것으로 추정된다라고 예상했습니다. 물론 중국 내 애국 소비 영향을 크게 받을 것이기에 그 정도 판매는 할 수 있지 않겠느냐, 그런 의미입니다. 화웨이의 야심작인 메이트 칠십 시리즈가 출시된다는 것에 대해서 사실 중국 내에는 물론이고 해외에서도 엄청난 관심들을 표명했습니다. 이 메이트 칠십 시리즈가 발표되던 날인 지난 십일월 이십육일 중국 선전 롱강구에 위치한 화웨이 본사 옆 플래그십 스토어는 신제품을 보기 위한 고객들로 붐볐습니다. 한국 내 언론들에서도 구글 안드로이드와 결별하면서 독자로 제작한 칩을 품은 첨단 폰에 대해서 기대가 가득했고, 심지어 이를 괴물폰이라고 하면서 격찬에 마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미국의 제재가 중국 내 반도체는 물론이고 스마트폰 등의 발전을 가져오는 원동력이 되었다라고 평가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정작 화웨이가 새롭게 출시한 메이트 칠십은 출시 전부터 받았던 큰 관심에 비해서 실질적으로 기대 이하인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사실 메이트 칠십이 이렇게 기대를 모았던 것은 자체 개발한 육 나노미터 칩인 기린 구일공공이 탑재되기 때문입니다. 이는 화웨이의 fabless, 그러니까 반도체 설계업체 자회사인 하이실리콘이 설계라고 중국 최대 파운드리 업체인 중신구어지 에스엠아이씨가 제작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바로 이 점 때문에 이 화웨이의 기술 진보와 자립이 빠르게 이루어지고 있고 중국의 반도체 굴기도 서방의 제재에도 불구하고 비약적 발전을 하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추정들을 한 겁니다. 그러나 미국 정부의 압박으로 반도체 장비 업체인 에이에스엠엘이 극자외선, 그러니까 이유브이 노광 장비뿐만 아니라 이전 세대 기술인 심자외선 디유브이 노광 장비 중국 수출 및 기존 장비 유지, 보수도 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에스엠아이씨가 낮은 양산 수율 문제를 극복할 수 있을지는 의문입니다. 우선적으로 수율 극복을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엄청나게 생산 단가가 높아질 수밖에 없고, 또 제작 기일까지 형편없이 늘어나면서 실제 제품의 성능과 안정성 그리고 효율성 측면에서 심각한 부정적 영향을 불러오게 될 겁니다. 화웨이가 성능이 뒤떨어진 에이피를 넣었음에도 불구하고 메이트 칠십의 제품이 타사 제품보다 가격이 싸기는커녕 오히려 더 비싼 편입니다. 현재 메이트 칠십은 이 오천사백구십구 위안, 그러니까 한 백육만 원부터 메이트 칠십 프로는 육천사백구십구 위안, 그러니까 백이십오만 원 수준, 그리고 메이트 칠십 프로 플러스는 팔천사백구십구 위안, 한 백육십사만 원부터 시작이 됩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화웨이가 아무리 최신 제품을 내놓는다 할지라도 그 성능은 경쟁사 제품들의 스펙보다 최소 이 세대 이상 차이나는 한참 뒤떨어진 제품을 내놓을 수밖에 없다는 처지라는 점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 화웨이의 화려한 선동에 넘어갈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또 화웨이가 운영체제를 안드로이드가 아닌 자체 개발한 모바일 운영 시스템인 하모니 오에스 넥스트를 채택했다는 것도 양날의 검입니다. 이는 세계적인 추세를 완전히 역주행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실제로 하모니 오에스는 올해 이 분기 중국 시장에서 십칠 퍼센트를 점유하면서 아이오에스의 십육 퍼센트를 넘어섰지만 안드로이드의 육십팔 퍼센트는 극히 취약합니다. 특히 세계 시장에서의 하모니 오에스는 겨우 사 퍼센트의 점유율만 보이고 있습니다. 결국 중국 독자적 오에스를 채택한다는 것은 이 중국 내 기술 발전의 기반을 만드는 데 힘이 될 수 있겠지만 대신 글로벌 스마트폰 생태계에서 스스로 고립의 길 또는 단절의 길로 들어갈 수도 있다는 점을 충분히 감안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화웨이가 독자적 오에스를 고집하게 된다면 글로벌 시장에서의 점유율은 상당한 타격이 불가피하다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진짜 중요한 변수가 화웨이에게 하나 더 남아 있습니다. 바로 트럼프 변수입니다. 화웨이는 지난 트럼프 일기 때 집중적인 표적이 되어 다양한 압박을 받아왔습니다. 트럼프 일기 때 미국은 첨단 반도체 공급을 막으면서 직접적인 타격을 가했고 연이어 우방국들에게 압력을 가해서 화웨이의 통신장비 퇴출을 유도했습니다. 그러면서 창업자의 딸인 멍완저우를 캐나다에 억류시키기도 했습니다. 트럼프는 어쩌면 화웨이 퇴출이 대중국 전략의 핵심 포인트인 듯 대대적인 압박을 가했습니다. 그런데 사 년이 지난 지금 또다시 화웨이가 미 백악관의 도마에 오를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아마도 트럼프는 화웨이가 아직도 건재하고 특히 반도체 굴기의 선봉장이 된 것이 바이든 정부의 실책 탓이라고 치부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더더욱 시진핑 주석이 화웨이의 반도체 서플라이 체인을 구축하도록 특명을 내렸는데 이를 트럼프는 그저 넘어가지는 않을 겁니다. 실제로 중국은 반도체의 설계서부터 생산, 포장 등에 이르기까지 자체 공급망 구축을 하기로 했고 그 중심에 화웨이를 뒀습니다. 바로 이 서플라이 체인에 중국 당국은 엄청난 재원을 투입하고 또 관련 기업들과 연구소, 대학들을 연계시킬 겁니다. 그런 화웨이를 트럼프는 어떤 눈으로 바라보게 될까요? 어쩌면 트럼프는 중국의 화웨이를 때려잡을 수 있다면 중국의 반도체 산업도 붕괴시킬 수 있다라고 생각할 겁니다. 더더욱 미국의 대중국 반도체 제재의 핵심 포인트에 화웨이를 두고 집중 공략을 해나간다면 아마도 화웨이가 제대로 걷고 뛰기는 쉽지 않을 겁니다. 바로 그 미중 반도체 전쟁의 제이 라운드가 트럼프 취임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이런 측면에서 공격 목표를 단일화한 시진핑이 크게 실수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보입니다. 바로 그 점을 트럼프는 만면의 미소를 띠면서 바라보고 있을 겁니다. 와이타임즈 국제정세 분석의 추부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